피닉스 혼을 담고 있는 불사조 클럽. 국화꽃 향기를 맡으며 오늘도 미녀 파크골퍼 방화영은 달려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차, 영차, 힘내세요. 자, 제가 멋지게 티샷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자, 칠까 말까. 자, 이번엔 정말로 나이스. 저도 예쁘게 쳐보겠습니다. 연습 스윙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정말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역시 연습 스윙이었습니다. 본스윙. 결과는? 자, 다 같이 퍼팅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참 잘했어요.
화이팅! 잠깐만, 잠깐만.
코스에 방해가 되어 앞에 있는 볼부터 홀인 먼저 하겠습니다. 자, 짧은 볼도 신중하게. 오잉? 안 들어갔네요. 엥? 들어갔네요. 너무 좋았는데요. 라운딩이 끝나고 다시 무거운 채를 힘을 내어 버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수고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수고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또 웃으면서 뵐게요. 네. 네, 교수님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대구 초등체육교육과 우리 멋쟁이 학생들 만나보러 가보실까요? 고고고! 사진도 엣지 있게 찍어주는 센스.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교수님과 학생이 함께 즐기는 파크골프. 인증샷도 찰칵. 아, 옛날이요. 저희에게도 이렇게 예쁘고 젊은 시절이 있었답니다. 카메라가 가면 포즈도 예쁘게 잡아주고 최신 유행하는 패션 모자. 맛있는 식사까지 아주 즐거운 하루였습니다.